얼마 전까지 우리나라 광고계의 최고 스타는 누가 뭐래도 가수 임영웅 씨였습니다. 그런데 약관의 탁구스타 신유빈이 브랜드 평판에서 그 임영웅을 앞섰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어를 못해서 머스크와 점심은 못할 것 같다는 농담까지 했던 사격스타 김예지는 예고대로 세계적 명품 브랜드의 모델이 됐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역시 너도 국가대표야.
부끄럽네요. 자랑 그만할게요. 자랑할 게 너무 많아요.
이번 주제는 최동호 스포츠 평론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리나라 광고계의 브랜드 평판이란 스포츠 종목이 만약 있다면 여덟 병 경기에서 금메달을 다섯 개나 딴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가수 임영웅이죠. 그런데 올해 팔월에 열린 이 종목 시합에서 이변이 났네요.
어, 예, 이 우리나라에 이제 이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있습니다. 아, 매월 한 달에 한 번씩 이 스타들의 브랜드 평판을 분석해가지고 예, 이 랭킹으로 발표를 하거든요.
빅데이터로.
근데 지금까지는 부동의 일 위가 임영웅, 가수 임영웅이었는데 이 올림픽 효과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신유빈 선수가 일 위로 올라섰고요. 어, 김예지, 사격의 김예지 선수가 삼 위로 어, 기록이 됐습니다. 이 탑 파이브 안에 신유빈, 김예지, 양궁, 김우진, 오 위 펜싱, 오상욱 선수 이 네 명이 들어갈 정도로 이 스포츠 스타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요. 어, 이 신유빈 선수는 이 발랄하고 깜찍한 이미지 그리고 어, 올림픽 때의 그 먹방의 이 관심도가 그대로 이어졌다라고 보고요.
네.
더군다나 올림픽 끝나고 난 뒤에 열여섯 살 때 첫 월급을 전부 기부를 하고 또 이 바나나 우유 광고 찍은 금액 중 일부인 일억 원을 또 선뜻 기부할 정도로 이런 선한 이미지까지 겹쳐져서 브랜드 평판 일 위에 오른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깜짝 일 위에 오른 신유빈 선수는 말씀 들으신 대로 파리에서 바나나를 먹고 엄마표 주먹밥을 사이사이마다 열심히 먹었습니다. 그러더니 바나나 맛 우유, 특정 어, 상품 이름까지는 말씀 안 드릴게요. 아, 이름이 아예 그렇군요. 광고까지 찍었습니다. 에스엔에스 조회수 이백만 회를 훌쩍 넘었다고요?
어, 예, 그렇습니다. 이 바나나 우유 광고 찍었습니다. <laughs> 아마 이 다음번 엘에이 올림픽에서는 아, 다른 종목의 다른 선수들도 이 먹는 장면을 계속 나오지 않을까 <laughs> 이런 예측도 드는데요.
저 아주 파리의 사진이 됐어요, 저 장면.
예, 그렇죠. 이 바나나 우유 이 광고의 컨셉이 바나나 우유를 많이 사달라고 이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으로 호소하는 그런 컨셉이 아니라 이 바나나를 매개로 해서 이 신유빈 선수의 이 탁구 선수의 생활을 아주 발랄하고 깜찍하게 그냥 어, 보여준 이런, 이런 컨셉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광고 자체가 굉장히 보면은 어, 유쾌하고 발랄한 느낌이 듭니다. 유튜브에 이 광고 올리자마자 사흘 동안에 무려 백칠십오만 회가 넘었고요. 지금은 조회수가 이백만 회를 지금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광고 자체로도 대박을 쳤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지금 저 기술이 바나나 플립이라고 아예 본인이 개발한 거잖아요.
예, 그런.
싹 바나나처럼 돈다 그래서.
예, 그 바나나 플릭이라는 기술도 많이 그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이 바나나를, 바나나를 먹을 때 이 올림픽 때 그 해설위원이 바나나 먹으면서 바나나 플릭 어, 기술을 연구한다 이 한마디로 인해서 또 많은 어, 시청자들에게 이 주목을 받기도 했었죠.
어, 여러분 많이 들어보시고 좋아하시는 노래, 산울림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어머니와 고등어죠. 그거를 개사를 해서 이 씨엠송으로 썼는데 이걸 또 신유빈 선수가 직접 불렀어요. 이 광고를 본 소비자들, 신유빈이 너무 귀여워서 삐약이 미소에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더라. 아, 특정 회사가 그 미소를 뜻하는 회사입니다. 직접 보겠습니다.
훈련 중에 출출해서 냉장고를 열어보니 바나나 맛 우유가 하나 가득 쌓여있네. 엄마 나를 위해 채워 넣으셨나 보다. 빙그레 바나나 맛우유. 역시 너도 국가대표야.
저 노래가 그 엄마와 고등어가 그 이 사람들이 많이 부르는 노래인데 이걸 개사해서 부를 생각까지 했다는 게 참 놀랍네요.
어, 깜찍하죠. 어, 이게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노래이죠. 그리고 이 바나나 광고의 저 이 플랫 자체도 이천사 년도에 한번 이 나왔던 광고의 그 시퀀스를 그대로 패러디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 중장년층들에게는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느낌, 그러면서 이 발랄하고 깜찍한 신유빈 선수의 모습이 겹쳐지면서 이 광고 자체가 굉장히 좀 호소력 있게 다가온 거라고 평가할 수 있겠죠.
네.
아, 또 한 명의 스타 얘기하겠습니다. 스타 브랜드 평판 삼 위, 동메달 시상대. 실제로는 은메달 땄어요. 어, 사격의 김예지 선수입니다. 아, 배우 기획사와 계약까지 했다죠.
어, 예, 이 김예지 선수, 어, 아주 그 개성 있고 이 사격 선수다운 집중력 있는 그런 모습이 돋보였었죠. 어, 연예 매니지먼트 회사와 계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영화나 드라마에도 출연하겠다라는 얘기를 어, 직접 했습니다. 어, 애초에는 나는 사격 선수이기 때문에 뭐 영화 드라마는 관심 없고 사격에 집중하겠다라고 했는데 비인기 종목 사격을 좀 더 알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어떤 이 영화나 드라마에도 출연하는 것으로 마음을 바꿨고요.
어,
어, 그리고 이 명품 회사와 광고 모델 계약을 맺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루이비통이죠. 뭐 얘기해도 돼요, 이제.
예, <laughs> 예.
네.
그 루비통의 화보 모델로 찍은 그 화보가 공개가 되면서 다시 한번 또 화제에 올랐습니다.
네, 예능 프로 섭외도 들어왔고, 이선 김예지 선수 특징이 거침없이 얘기하는 데 있습니다. 아, 특정 프로 얘기는 안 했지만 게임 회사, 식품 회사, 미국 기업에서도 광고가 들어왔다. 어, 돈도 꽤 벌겠어요.
어, 아마 이제 광고 모델로 한 이십여 건이 넘게 신청이 들어왔고, 놀랍게도 이 국내 기업뿐만이 아니라 미국 현지 기업도 광고 모델 계약을 제안해왔다고 합니다. 때문에 뭐 수입도 많이 벌겠죠. 그런데 이 김예지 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 비인기 종목의 서름, 예, 지금의 이런 인기 또 사격에 대한 관심도 올림픽을 계기로 잠깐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다.
네.
아, 내가 한 번이라도 더 나와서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아, 사격 선수, 이 사격을 알리는 데 도움이 되면은 아, 그런 뜻으로 이제 광고도 찍고 이제 드라마도 나오겠다는 얘기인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아, 이 김예지 선수 이 내면에 비인기 종목 선수로서의 어떤 그 서름이나 어, 한 같은 것도 좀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이, 이 대목에서 생각나는 게 그 배우 김윤석 씨가 어, 영화 출연해서 한 대사가 있어요.
굉장히 좀 단단한 느낌이죠.
어, 사 년마다 월드컵 광고에 월드컵 보면서 열광하니까 무슨 놈의 애국을 사 년마다 한 번씩 하냐. 그래서 제가 한번 빵 터졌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자, 설왕설래가 많았던 김예지의 명품 광고 모델 사진들이 공개됐습니다. 어, 이 사진을 본 해외 언론들 또 전문가들, 여자 레옹 같다, 이런 평을 쏟아내는데 저도 보니까 어, 이 카리스마가 대단해요.
어, 이 경기하는 모습에서 봤던 그 모습, 그 느낌과는 또 다른 이제 그런 느낌이죠. 이 사격 선수 본래의 어떤 그 집중력과 냉정함이 그대로 묻어나면서, 예, 이게 이제 그 명품회사 루비통의 다양한 의상을 입고서 찍은 사진들이 한 열 종 정도 공개가 됐거든요.
자, 보십시오. <laughs> 약간 느낌이, 예. 자, 저게 이제 권총 그 모형인데, 어, 저게 아주 화제, 화제였어요.
지금 모습도 예, 느낌이 완전 다르죠. 그러면서 이 조금 전에 그 사진 자체는 우리가 영화에서 봤던 그 아, 킬러를 소재로 한 레옹이라는 작품에서 나왔던 그 여자 소녀 주인공 그 마틸다의 느낌과도 거의 비슷하거든요.
네, 저것도 다 지금 명품 브랜드입니다.
지금 예, 지금 사진도 그런 비슷한 느낌이고요.
네.
이 사진, 이 화보 자체가 해외에서 또 다른 화제에 오르고 있습니다.
네. 아, 레옹 같다는 말과 함께 아, 그 광고주도 대단히 만족해한다 그래요. 그래서 저게 이제 이벤트성 사진 그 모델이었지만 이 장기 계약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다른 회사에서도 이른바 러브콜이 올 수 있겠지 않겠어요?
어, 화보로 나온 그 모습을 보니까 우리가 좀 기대하고 상상했던 그 느낌이 막 묻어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처음에 깜짝 놀랐는데, 왜냐하면 이 사격 선수 김예지 선수를 보고서 느꼈던 그 이미지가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다양한 의상을 입고서 화장을 하고 또 이 머리 헤어스타일까지 바꾸고 나온 모습을 보니까 또 다른 색다른 느낌의 김예지 선수의 그 모습이거든요. 이런 모습을 보고서 어, 이 화보 모델로서도 또 다른 가능성을 확인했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죠.
네. 김예지 선수를 이번에 본 사람들은 어, 대회 끝나고 선수 아닌 모습 말하는, 말하는 거예요. 소탈하고 거침없더라. 아, 사차원 같다. 좋은 뜻입니다. 이런 화제를 낳았습니다. 자신을 세계적 스타로 만든 셈이 된 일론 머스크를 소재로 농담도 했는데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전 처음에는 그 얘기를 듣고 안 믿었어요.
예. 음.
<laughs> 무슨 일론 머스크가 저를 뭘 해요? 이러면서 샤라웃이 뭐야? 이러면서 샤라웃이라는 단어 자체도 몰랐어요, 저는. <laughs> 트위터에 이렇게 저를 리트윗이라고 하죠.
어, 어, 어.
그거를 샤라웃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지한다 뭐 이런 뜻이래요.
그러면서 어, 예, 그러면서
리스펙한, 그러니까 존경한다, 지지한다 뭐 이런 뜻이래요. 예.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아요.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분의 그. <laughs>
아, 아, 언제 일론 머스크하고 저 식사 한번 하셔야겠는데요. 좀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아니, 그거는 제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laughs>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저 마지막 인터뷰가 또 외신을 타고 화제가 됐어요. 일론 머스크가 물론 제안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하고 밥 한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아유, 불러주시면 영광이죠. 열 사람 중에 아홉 사람 그렇게 대답할 텐데 아, 그거는요. 제가 영어 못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빵 터졌습니다. 김예지 선수의 소탈하고 이 거침없는 신세대다운, 물론 뭐 서른이니까 아주 어리진 않아요. 그런 태도가 잘 드러났는데, 자, 최평론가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이 김예지 선수에게 두 가지의 매력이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이 사격 선수로서의 앞서 그 화보에서 봤던 그런 매력이 있고요. 또 이거는 그냥 완전히 그 비디오용인데 티비가 아니라 라디오를 통해서 한번 보면은 말만 하면 그게 또 빵빵 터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좀 사차원적이고 굉장히 엉뚱하지만 발랄한 느낌의 이런 화법들, 또 굉장히 솔직하고 이런 느낌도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런 이 반전의 매력인데, 솔직하고 당당하고 그런 어떤 화법들이 특히 이 젊은 세대에게는 특히나 더 어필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최평론가가 어, 얘기하면서 이렇게 시종 미소를 짓는 모습은 오랜만에 <laughs> 봅니다, 저도. 자, 신유빈과 김예지 등을 스타로 만든 파리에서는 지금 장애인 올림픽, 영어로 패럴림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우리 선수들 잘하고 있고 특히 사격의 강세가 두드러지네요.
어, 사격은 우리가 올림픽 때에도 올림픽 경기 일정 초반에 위치했기 때문에 우리 선수단의 첫 번째 금메달도, 어, 첫 번째 메달도 가지고 왔고요. 선전했죠. 어, 올림픽에서 사격 열기가 그대로 패럴림픽에 이어졌습니다. 이 박진호 선수 알 원 남자 십 미터 공기소총 입사에서 금메달 따냈고요.
그러니까 박진호가 두 번째예요. 네.
예, 그리고 조정두 선수 사격 피 원 남자 십 미터 공기 권총에서 또 금메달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사격에서만 금메달 두 개, 은메달 한 개, 동메달 두 개거든요. 올림픽과 마찬가지로 초반에 이 패럴림픽에서의 우리 선수단의 메달, 메달 레이스를 사격이 이끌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금메달을 딴 박진호 선수, 또 첫 메달, 금메달로 안긴 조정두 선수 모두 불의의 사고로 장애인이 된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특히 박 선수 숱한 역경을 이겨냈죠.
아, 박진호 선수, 어, 뭐 대부분의 장애인들이 이 선천적 장애인이 아니라 후천적 장애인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됩니다. 아주 그 꿈 많던 스물다섯 살 체대생이었을 때 의외의 사고로, 예기치 못했던 사고로 척수 장애를, 척수를 다쳐서 하지가 마비가 되는 그런 이 불운을 겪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세상과 단절됐죠. 혼자서 이 좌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큰 누나가 왜 좌절하느냐? 장애인도 운동을 할 수 있고 장애인도 자신만의 꿈을 펼칠 수가 있다. 노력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라. 이런 얘기를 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하게 됐고 사격을 시작하게 됐는데 뜻밖의 재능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네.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 이천십사 년 인천 장애인 아시안 게임 사격에서 금메달 세 개, 은메달 두 개로 두각을 나타냈고요. 그 이후로 어, 올해 열린 이 창원에서 열렸던 이 세계 장애인 월드컵 대회에서 오관왕을 차지할 정도로 어, 한국 장애인 사격을 대표하는 에이스로 활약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도쿄에서 열렸던 패럴림픽에서 은메달 한 개, 동메달 한 개를 따-, 따냈거든요. 그러다 영 점 일 점 차로요.
그때 불과 영 점 일 점.
예, 그리고 이번 파리 패럴림픽에서 금메달 가지고 오면서 패럴림픽에서 금, 은, 동을 모두 가지고 오는 그런 기록을 쓰게 됐죠.
네. 금운동을 다 따는 거, 금메달 세 개 따는 것보다 결코 어, 쉽지 않은 그런 어, 이 기록입니다. 십 미터 공기 권총에서 우리 선수단의 첫 메달을 금메달로 안긴 조정두 선수. 다음 달에 아빠가 됩니다. 아들이라고 하네요. 그 사연도 또 이 조 선수의 사연 눈물겹죠?
어, 조정두 선수도 군 복무를 하다가 이천칠 년에 뇌척수염을 앓아서 어, 이 척수장애로 인해서 장애를 얻게 됐습니다. 어, 국가유공자가 됐지만 걷지 못하는 그런 장애를 얻게 됐고요. 장애를 얻고 난 뒤에 무려 한 팔 년 동안 두문불출, 세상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일본 말로 히키코모리로 된 그 슈팅 게임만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집안에서 그냥 이, 이 그 전자, 아, 온라인 게임만 하고 그렇게 지내다가 이 보훈병원의 그 체육관장의 권유로 운동을 시작하게 됐고 사격을 시작하게 됐는데 이 사격을 시작하면서, 어, 세상과 다시 연결이 됐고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목표를 가지게 된 거죠. 그러면서 몸도 관리하고 새로운 인생, 그 목표가 패럴림픽 출전이었습니다. 드디어 패럴림픽에 출전해서 금메달의 꿈을 안게 됐는데요. 어, 구월에 이번 달에 어, 아내가 출산할 예정이고요.
네.
이제 아이를 또 보게 됐는데, 어, 이 조정두 선수, 그 장애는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네.
아, 용기를 갖고 밖으로 나와야 된다. 그러면 새로운 길이 있다라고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얻은 이 교훈을, 어, 또, 또 다른 장애인들에게, 어, 얘기해 주기도 했습니다.
네. 아, 경기 금메달은 아기에게 걸어주고 포상으로 나온 진짜 순금메달은 아내에게 걸어주겠다. 참 멋진 남편이고 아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에스엔에스로 응원 메시지를 이번에도 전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메달리스트, 잘한 선수들의 이름, 사연을 구체적으로 일일이 거론했네요.
어, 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파리 패럴림픽에서 메달을 딴 우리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아, 에스엔에스에다가 우리 선수들 값진 메달을 따냈다, 축하하고 자랑스럽다라는 글을 올렸고요. 어, 특히 그 좀 이 세심하게 메달을 딴 선수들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직접 거론하면서 축하와 격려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 서운태 선수는 특전사 복무 중에 부상을 입었는데 반전의 감동 드라마를 썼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어려움 극복하고 한계 넘어 최고의 성취를 거뒀다. 사실 이게 패럴림픽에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지만 더 감동이 크죠?
어, 그렇죠. 특히 저는 그 김황태 선수의 얘기를 듣고 많은 감동을 느꼈는데 이 철인 삼 종 경기에 출전했던 선수입니다. 아, 이 철인 삼 종 경기, 이 수영 칠백오십 미터, 아, 그리고 달리기 오 킬로미터, 사이클 이십 킬로미터를 뛰거든요. 근데 김황태 선수 양팔이 없습니다.
나.
양팔이 없고 어, 유일하게 양팔이 없는 선수로 출전했는데 십 위를 기록했습니다. 완주가 목표라고 했는데 완주를 이뤘죠. 다 끝나고 난 뒤에 어, 자신의 아내를 먼저 떠올리면서 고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지나온 세월을 보니까 내가 패럴림픽 출전이라는, 출전이라는 꿈을 위해서 너무 이기적이고 나만을 위해서 살아온 것 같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후회스럽다. 아내한테는 얘기했죠. 끝까지 자기 옆을 지켜주면서 패럴림픽 출전할 수 있게 도와준 아내에게 미안하고 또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네.